대부분의 사람들은 차트를 보면서 오를 것 같다 혹은 떨어질 것 같다로 매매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항상 비슷합니다. 확신은 강했는데 손실이 더 크게 나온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변동성이 심한 코인 시장에서 초보자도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매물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측이 아닌 대응, 감이 아닌 기준, 기회는 항상 반복된다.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매물대는 쉽게 설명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거래한 가격입니다. 여기에는 두 부류가 있습니다. 탈출하고 싶은 사람과 다시 들어오고 싶은 사람. 그래서 매물대에서는 항상 변동성이 생깁니다. 매물대는 어렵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 즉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차트가 움직일 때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구간을 만들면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옆으로 횡보했던 구간을 매물대라고 하는데요. 매물대가 생기는 이유는 사려는 매수세와 팔려는 매도세의 힘이 비슷해서 가격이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어느 한쪽의 힘이 강해지면 매물대를 뚫고 방향성이 나오게 됩니다. 매물대가 형성이 되면 쉽게 지지와 저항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 가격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게 되면 이때 사서 수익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 저점이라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매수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매물대의 개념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매물대 지지를 예상해서 매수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매수세가 강함으로 지지 역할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뚫고 하락하기보다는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매물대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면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물려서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반등이 나오면 서로 먼저 탈출하려고 매도를 하게 됩니다. 또 매물대 저항을 예상해서 매도하려는 사람들의 매도세도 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매도세가 강함으로 저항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뚫고 상승하기보다는 저항을 받고 되돌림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실제 차트를 통해 매물대의 지지 그리고 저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25년 12월 17일 비트코인 15분봉 차트인데요. 차트가 움직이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매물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였을 때 고점을 뚫고 상승이 나오거나 저점이 뚫려 밑으로 방향성이 나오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매물대를 표시해둔 뒤에 저점을 지지선을 그어주고요. 고점을 저항선으로 그어준 뒤 차트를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매물대를 이탈하여 저항을 뚫고 상승을 하면 이제 이 매물대는 지지가 됩니다. 지금 여기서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 매물대를 한 번에 뚫고 하락하기보다는 매물대의 지지를 받아 다시 반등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구간에서 이전 매물대 지지를 받고 매물대 아래로 한 번에 뚫지 못하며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는 이 구간도 매물대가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매물대 저항에서 쉽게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고 떨어졌지만 다시 이전 매물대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 매물대가 지지 역할이 되면서 계속 반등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새로 생긴 매물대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쉽게 저항을 뚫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저항을 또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이 저항마저도 지지가 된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매물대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100%의 확률로 지지를 받거나 저항을 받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한 번에 뚫을 확률보다는 지지와 저항을 받고 반등 또는 조정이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질 뿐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일정 범위에서 오랫동안 거래가 이루어진 구간을 매물대라고 하는데요. 매물대는 앞으로 차트 흐름에 있어서 지지와 저항이 됩니다. 처음 지지가 되었던 매물대가 뚫리고 나면 저항으로 바뀌기도 하고, 반대로 처음 저항이 됐던 매물대가 뚫리고 나면 지지가 됩니다. 모든 매물대에서 지지와 저항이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휩소가 나오면 한 번에 깨질 수도 있는데요. 지지와 저항은 근거가 될 뿐 확신을 가지며 매매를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매물대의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매매를 할 때에는 매물대 하나만 보는 것보다 다른 지표와 같이 보면서 근거를 만들어야 매매 승률은 더욱더 높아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매물대 지지 저항과 같이 보기 좋은 지표인 RSI 지표의 divergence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항상 안전모 쓰시고 안전매매 하시길 바랍니다.